오늘 모처럼 참 날씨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또 날씨가 또 좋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공원으로 또 야외로 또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귀한 시간을 여러분들 또 기억하시고 또 함께 이렇게 예배를 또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요즘에 이 세상에 돌아가는 상황들이 많이 흉흉하죠. 많이 흉흉하고 또 어지럽고 또 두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특별히 오늘은 우리 대제상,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이 그 에이디 칠십 년경에 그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부나 뭐 설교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예수님께서 예언한 대로 돌 하나도 돌 위에 그렇게 세워지지 않고 완전히 다 무너지고 완전히 다 불에 탔습니다. 여러분, 로마의 이 티투스라고 하는 이 장군에 의해서 그렇게 철저하게 파괴되었는데, 여러분, 이 티투스 장군은 제이의 여러분 이 네로라고 할 정도로 아주 포악한 사람이었고, 또 실제로 또 다시 로마로 돌아가서 에이디 칠십구 년경에 로마의 십 대 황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티투스가 당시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파괴하고 불태웠을 그때에 성전에서 활동하던 이 제사장들의 숫자가 팔십삼 명이었습니다. 결코 작지 않은 수입니다. 여러분, 보통 이 제사장은요, 제사장의 무리는 삼십에서 시작해서 오십 대까지 그 사역을 하고 은퇴를 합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들이 어, 아무나 손들어서 제사장이 되는 게 아니고 레위 지파 중에서도 그 모세 형이었던 그 아론의 출신들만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론 출신의 여러분 제사장들이 그 순서에 따라서 서로 돌아가면서 대제사장이 되고, 여러분, 이 대제사장의 역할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보하고 연결하고 인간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서 속죄하는 그런 사역들을 하게 되죠. 여러분, 자신의 죄를 사해주는 역할을 하는 대제사장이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이 대제사장들을 굉장히 존경하죠. 그리고 실제로 어, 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면서 그들의 죄가 발견되거나 정해진 율법에 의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거나 죄가 발견될 때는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유예를 두시지 않고 바로 죽였습니다. 여러분, 구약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죽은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제사장 출신들이라는 걸 여러분 아마 잘 알 겁니다. 그만큼 존경도 받았지만 굉장히 위험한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 이 대제사장들을 굉장히 존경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히브리서에 보면 이 제사장들의 무리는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영원히 살 수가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일정한 나이대만 봉사하고 사역하다 보니까 이 제사장들 또 그리고 그 가운데서 반차를 따라 좇는 이 대제사장들은요, 항상 가급적이면은 많은 숫자를 보유를 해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그 제사장과 대제사장들이 사라지게 되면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많은 숫자들이 필요했고 또 가급적이면 많은 숫자가 준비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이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분이고 영원히 사시는 분이고 지금도 저 하늘 보좌에서 하늘 성소에서 그 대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영원히 사시고 또 영원히 계시기 때문에 그 대제사장직을 영구히 간직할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서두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대제사장 율법으로 시행되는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단 한 명뿐입니다. 율법으로 레위 족속 중에서 아론의 순서를 따라서만 그 제사장 중에서 선출이 되고요. 그리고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 우리 미국에 살다 보니까 여러분이 욤키푸르라고 하는 날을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니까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렇죠? 이 대속죄일에 한국 여러분 우리 양력으로 치면 뭐 구월 말이나 시월 초입니다. 그 티시리, 유대력의 티시리 달에 여러분 한 십 일에서 십오 일인데 보통 뭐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되는 이 대속죄일 욤 키푸르에 온전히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가서 온 백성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온 이스라엘이 이 대제사장들의 역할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를 존경하고 굉장히 좋아합니다. 유대인들이 대제사장을 향한 그 존경심의 마음은 이방인의 정서로는 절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보면 우리가 이 히브리서 지금 그 사 장부터 시작되는 이 십 장까지의 대제사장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분 이 본문을 우리가 쉽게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컨셉 자체가 잘 오진 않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대제사장의 역할은 구약에서도 너무너무 중요했어요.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구약의 모든 율법을 다 여러분 폐지했지만 그 형식을 폐지한 거지, 여러분 이 구약의 율법의 정신 자체를 여러분 다 없애지는 않았어요. 예수님 분명히 말씀했어요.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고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고, 여러분 구약 가운데 있는 많은 좋은 여러분 이 율법의 정신들이 계속해서 신약으로 연결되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여러분 잊으면 안 돼요. 그걸 절대적으로 기계적으로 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절대 인간의 힘으로 못 나가요. 여러분 우리가 감히 어떻게 하나님께 나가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요. 반드시 중보자인 율법에서는 대제사장이 있었다면 새로운 언약, 신약시대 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대제사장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어디 계십니까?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히브리서가 계속 강조하잖아요. 하나 하늘에 승천하셔가지고 하나님 보좌 그 참성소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으로 계속 그 중개하고 중보하고 연결하는 그런 역할들을 지금도 하나님이 살아계셔가지고 그 역할들을 감당하고 계시다고 하는 그 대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하고, 여러분 이 히브리서 여러분 이 기자가 지금 그 로마의 핍박과 배교해야 되나 말아야 하나 막 갈등하고 있는 그 여러분 이 수신자들에게 여러분 말하는 게 단 하나예요. 뭡니까? 계속해서 어렵지만 힘들지만 여러분 매주마다 제가 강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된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고요? 인간의 그 너희들이 가장 존경하는 아론 출신의 계열 그 대사, 대제사장보다도 훨씬 더 위대하고 훌륭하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기억하고 너희들이 이 고통과 이 환난을 이겨나가라고 오늘 그렇게 편지를 받고 있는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제사장이라고 한 단어를요, 유대인들 출신 크리스찬들에게 얘기하면 이 금방 여러분 감이 딱 와요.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에게 여러분 추석, 우리가 뭐 설날, 뭐 제기차기, 여러분 이렇게 우리 전통을 얘기하면 그대로 여러분 뭐 뭐라 뭐라 설명 안 해도 그대로 팍 머리에 꽂히듯이 여러분 이 히브리서 기자가 편지를 받고 있는 수신자들에게 이 대제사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유대인 출신들에게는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는 게 제일 처음에는 탁 어, 이렇게 인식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어느 지파 출신이에요?
그렇죠. 유대, 예수님은 유대지파 출신이니까 그들이 이해가 제일 처음에는 잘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가 누구를 여러분 이렇게 불러와서 설명하냐면 창세기 십사 장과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나왔던 구약에 딱 두 번만 등장하는 여러분 그 멜기세덱, 영원한 왕이시기도 하고 영원한 제사장이었던 그 멜기세덱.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그 당시에 여러분 롯을 구출한다고 해서 동방에 있는 여러분 그 나라들과 전쟁을 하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렀던 사병 삼백십팔 명 특공대를 데려가가지고 그 전쟁을 완전히 이기고 여러분 물건을 다 빼앗아서 돌아올 때 여러분 이 멜기세덱이 마중을 나가지 않습니까? 그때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십일조를 이 멜기세덱에게 드리게 되고 이 여러분 이 멜기세덱이 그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그에게 여러분 떡과 포도를 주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행했던 이 멜기세덱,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오히려 그 십일조를 드렸던 더 높은 분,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 계속 나오지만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축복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을 축복했던 그 멜기세덱의 그 순차와 그 순서를 쫓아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이 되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멜기세덱은요, 어, 칠 장 이 절부터 육 절에도 여러분 설명이 잠시 나오는데요. 창세기 십사 장에 설명이 나오고 이분은 영원하신 왕인데 평화와 공의로 다스리는 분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대통령과 왕들은요 힘으로 다스려요. 그냥 찍어 누르잖아요. 권력으로 다스리는데 이분 멜기세덱 왕은요 왕이자 영원한 대제사장이신데 평화로 다스려요. 평화로. 그리고 공의로 다스려요. 그래서 여러분 구약시대 때 이 멜기세덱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여러분 이 별명이 평강의 왕이잖아요. 공의의 왕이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이 멜기세덱은요 아버지도 없어요. 그리고 어머니도 안 계시고 족보도 없어요. 그리고 어 하나님의 아들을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영원한 제사장으로 계신다고 하는 그 멜기세덱을 불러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쉽게 여러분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멜기세덱이 여러분 중심이 아니에요. 잘 등장하지도 않고 어려운 멜기세덱의 초점이 아니고 아브라함보다도 훨씬 높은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수신자들에게, 이 히브리인 수신자들에게 설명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계속 여러분 강조하는 게 뭡니까? 지금 이 권면하는 게 뭡니까? 이 고통 속에서 로마의 이런 이 핍박과 이 절망 속에서 신앙을 가질까 말까, 교회를 나올까 말까 이렇게 갈등하고 고민하는 그들에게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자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그 생각해야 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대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냥 대제사장이 아니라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님이 세우신 대제사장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영원하고 온전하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요, 영원히 존재하심으로, 그리고 직책도 이 제사장직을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분이고, 여러분 생명의 한계라든지 육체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이 아론 계열의 육체적인 대제사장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높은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은요, 오늘 여러분 그 이십오 절, 여러분 칠 장 이십오 절에 여러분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셔가지고 우리들을 위해서 간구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기억해 보십시다. 사 장에 나와 있는 그 말씀과 일맥상통하는데요. 사 장 여러분 십사 절과 십육 절에 나와 있는 우리에게 있는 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승천하셔서 하나님 곁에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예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붙잡아야 된다고 그렇게 여러분 권고하지 않습니까? 이 대제사장은요, 우리의 그 연약한 것을 무시하는 분이 아니라 이 큰 대제사장은 우리의 약한 부분들을 다 동정해 주시고 다 체휼해 주시고 다 이해해 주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점에서 우리와 다 같이 시험을 다 받았어요. 그러나 죄는 없으신 그 큰 대제사장과 아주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대제사장으로 인해서 긍휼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은혜의 보좌로 우리가 담대히 나갈 수 있다.
여러분, 사장에서 그런 말씀 했잖아요. 우리는 항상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항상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왜? 중보하고 계시는 이 온전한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이것보다 더 위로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좌절되고 아무리 낙심이 될 그때도 대제사장이 우리를 위해서 항상 간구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고 계속해서 그 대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이거보다도 더 큰 위로가 어디에 있느냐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런 대제사장은요, 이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육 절에 보면 그분은요, 너무나도 우리에게 합당하신 분이고 너무나도 우리에게 필요한 분이래요. 딱 적격이래요. 거룩하고 순전하고 순결하고 죄인들과 구분되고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율법의 대제사장처럼 여러분, 율법을 가진 아론 계열의 대제사장은요, 불완전한 존재여서 그가 여러분 성소나 지성소로 나아가기 전에 자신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위해서 항상 먼저 희생 제물을 드렸어야 돼요. 그런 불완전한 존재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백성들을 위해서 희생 제물을 드리는 존재였죠. 그런데 이제는요, 매번 희생 제물에 그 동물의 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는 매번 시행되는 동물을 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제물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당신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여러분 대제사장, 이런 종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당신의 몸을 죽여서 희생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예배 후, 예배 중에 드리는 성찬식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성찬식은요, 매 모임마다, 초대교회 때는 매일 매일 모임마다 성찬하면서 기억했지 않습니까? 매 주마다 하면 더 좋고 매 예배마다 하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바쳐서 단번에 자기 자신을 드려 이 모든 희생의 문제들을 해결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완전하게 되신 이 아들을 대제사장으로 세웠다고 칠 장 이십팔 절에 그렇게 여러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완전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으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 예수 그리스도, 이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매일마다 바라보고 의지하고 그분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요, 이 예수님은요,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렸죠. 그러므로 이 예수님은 자기의 피로 섬기는 또한 대제사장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십 장까지 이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들이 사실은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성찬식과 연결해서 대제사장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가 동물의 피가 아닌, 짐승의 피가 아닌 당신의 그 자신의 피로 섬기는 우리 이 부분을 살펴보고 설교를 맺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임명하신 대제사장입니다. 육신의 계열, 아론의 계열인 대제사장도 자기 피가 아닌 짐승의 피로 제사하고 하나님과의 그 중보 사역을 연결합니다. 육체를 가진 그도 자기의 피로 하지 않습니다. 짐승의 피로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원한 왕이시고 영원한 제사장이신 멜기세덱의 그 반차를 좇으신 이 대제사장 되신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의 피를, 당신의 피로 우리들을, 죄인된 우리들을 하나님과 연결하는 그 중보의 사역을, 그 희생을 사역을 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동물의 피로도 해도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신데 그렇게 말씀하셔도 아마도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시니까. 그런데 왜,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동물의 피로도 해도 가능한데 왜 당신의 몸을 찢어서 당신의 피로 당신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당신의 피로 왜 이 사역을 하시는가? 여러분, 정말 이해가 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특별히 여러분 이 성찬식에 한 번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뭔데? 저와 내 자신이 무엇이길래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과연 그렇게 괜찮은 존재인가? 나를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몸을 찢으시고 그 피로 이 제사의 사역들을 감당하시면서 중보하시는가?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나아갈 자격이 있는 존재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은 오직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하는 중보의 사역을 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반드시 피를 가지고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구약의 유대인의 종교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종교들이 아마 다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다큐멘터리를 한번 봐도 세상 세계에 있는 여러분 그런 많은 샤머니즘 종교에서도 그들이 다 무당을 부르고 또한 여러분 그들의 신을 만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피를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은 항상 임시적이고 제한적인 것이었습니다. 구약에서도 아론 계열의 반차를 따라서 생긴 이 대제사장도 반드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요, 짐승의 피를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와 그리고 여러분 이 황소의 피가 필요했죠. 그런데 그 피는 임시적인 것이고 또 다음번에 죄를 지었을 때는 또 여러분 동물의 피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이 대제사장은 짐승의 피가 아닌 당신의 피로, 그리고 단 한 번의 드림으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여러분이 연결하는 중보의 사역들을 감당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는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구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는 영원한 속죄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이 모든 양심과 우리의 모든 영혼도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자유롭게 찬양하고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한 것처럼 팔 장 일 절에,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지 않지만 팔 장 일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여러분, 결론이 뭐냐 하면 그런 위대한 대제사장이 어디에요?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하늘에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의 보좌 옆에서 하늘의 참 성전에서 손으로 지은 인간의 성소가 아니라 하늘의 그 참 성소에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그 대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계신다. 그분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며 우리가 매일 이 고난을 견디어가며 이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께 의지하고 그분의 피를 통한 그 중보의 사역들이 온전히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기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